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퍼블리셔입니다. 음, 이번 영상은 어, 시나리오 어, 요약, 시나리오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데이터표, 그 다음에 목표값 찾기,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어, 먼저 이 세 가지는 어디에 들어있냐면 데이터에서 가상 분석에 있습니다. 어, 말 그대로 가상 분석, 또 여기에 그룹은 예측이라고 되어 있죠. 어떤 것을 예측 어, 하기 위해서 앞으로의 결과가 어, 이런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앞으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어떤 식으로 해야만 그런 결과가 나올 건지에 대한 예측이에요. 예측 관련된 거는 세 가지가 있다. 필기해서 어, 확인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시나리오 관리자, 목표값 찾기, 데이터 표. 자, 시나리오 관리자는 어떻게 써야 되느냐? 이제 이게 문제가 되겠죠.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 이익률이 다음과 같이 변동하는 경우 순이익, 순이익 합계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확대를 할까요? 자, 우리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시나리오를 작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잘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문제를 볼 때는 문제를 잘 읽어보고 어떤 결과를 에, 도출해내기 위해서 어떤 것이 변화가 돼야만 이제 되느냐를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자, 이익률이 다음과 같이 변동한대요. 그러면 순이익 합계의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순이익 합계가 자, 이익률이 이익률 자, 여기서 잠깐 조금 더 줄여볼까요? 이렇게 놓고 해볼게요. 지우고 다시. 자, 이익률이 다음과 같이 변화가 일어나면 순이익 합계 변동하면 이 결과가 합계의 변, 합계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시나리오 일을 보면 시나리오 이름은 이익률 증가하고 얘가 이 이익률이 삼십오 퍼센트로 갔을 때 여기에 순이익 합계 얘가 어떻게 바뀌느냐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익률이 여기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면 이십오 퍼센트가 되면 여기가 어떻게 바뀌느냐를 한번 예측해 보자는 겁니다. 현재로는 삼십이니까 얘가 삼십오일 때와 얘가 이십오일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바뀌느냐. 그죠? 이익률이 내가 삼십오 퍼센트를 이익률로 계산하고서 뭔가를 판매했을 때와 이십오 퍼센트를 계산하고 판매했을 때와 순이익의 결과가 어떻게 바뀌느냐, 이걸 보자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일단 셀 이름은 이익률, 셀, 아이 이십일, 아이의 이십일, 여기죠. 여기에 대한 이름은, 요 셀 이름은 이익률이라고 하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이 이십일의 이름은 이익률이라고 하자. 여기는 요 셀의 이름은 우리가 이익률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아이 십구, 아이 십구에 대한 것은 요 아이 십구의 이름은 아이 십구의 이름은 셀의 이름은 순위 합계로 정하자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여기다 셀 이름을 부여해야 되잖아요. 그죠? 아마 제가 여기는 해놨으니까 여기는 아마 그 셀 이름이 있을 텐데 한번 지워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자, 이익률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제가 이름을 이제 연습하려고 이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수식에 가서 이름 관리자에 가서 지웁시다. 여기 뭐가 있냐면 이익률 삭제, 그 다음에 순이익 합계 삭제 이렇게 해봅시다. 자, 닫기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요걸 이름을 정해야 되죠. 자, 클릭하고 이름 정할 때 잘 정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에 이익률인데 제가 이익률 이렇게 하고 엔터를 땅 쳤단 말이에요. 근데 뒤늦게 깨달았어요. 뭘로? 이익률이었다. 이익률. 그래서 아, 여기 률이야 라고 해서 여기다가 다시 이익률. 이러면 걔가 바뀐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얘는 두 개의 이름이 혼용되어 있는 거예요. 확인은 여기서 해보시면 돼요. 이름 관리자에서 이익률, 이익률, 이익률. 그죠? 자, 그러면 만약 잘못됐을 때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는 못 지워요. 얘는 이름이 지정되어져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동하거나 찾기 하기 위한 목적이지. 그래서 이름을 바꿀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지울게요. 자, 얘를 지우고, 자, 여기를 지우고. 자, 아까와 같이 여기다 제가 이름을 잘못했습니다. 클릭하고 제가 이익률이라고 했어요. 엔터. 어? 잘못했네? 그러면 지금 여기 이름 관리자로 곧바로 가십시오. 그리고 내가 잘못 쓴 이익률이라고 하는 요거를 클릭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편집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셀을 잘못 선택했을 때 참조 대상의 셀을 다시 지정할 수 있고요. 이름을 다시 지정할 수 있어요. 이름을, 저기 이름이니까 여기는 제가 이익률 정확히 써주셔야 돼요. 자격증에서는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 작성 시 정답과 일치하여야 하며 오자로 인한 부분 점수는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해주셔야 결과 정확히 잘 나옵니다.
자, 그럼 바뀌었을 거예요. 확인 닫기. 자, 눌러볼게요. 자, 했더니 다시 이익률이라고 바뀌어졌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아이 십구 셀의 이름은 순이익 합계로 정의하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만 모르고 여기를 클릭하고 이름을 뭘로 순이익 합계라고 지정했습니다. 어, 아우, 차, 여긴데. 그럼 여기를 누르고 순이익 합계라고 하시면 일로 이동하지 얘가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아까 어디서 우리가 수정해, 수정했었죠? 이름 관리자. 여기에 순이익 합계, 편집. 그 다음에 여기에 가서 이름은 바꿀 필요가 없죠. 참조 대상을 자, 얘를 다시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확인. 자, 그리고 닫기. 자, 그러면 다시 여기 클릭할 때 여기 위치가 순이익 합계로 바뀌어 있죠. 이렇게 우리가 이름을 입력할 때 정확하게 입력하는 게 에, 맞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입력하다가 그런 실수를 했다면 이름 관리자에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 이름은 이익률 증가, 이익률 삼십오 퍼센트 설정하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자, 그럼 이건 뭐냐? 첫 번째 시나리오를 한번 우리가 예측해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 데이터에서 가상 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를 누릅니다. 자, 그럼 여기에 이렇게 들어간 얘를 삭제. 삭제할게요. 자, 이때 했었을 때에 제가 지금 여기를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네, 하고 닫기 누를게요. 자, 이때는 지금 여기 있는 요 이익률을 딱 클릭합니다. 이게 변동하는 경우다. 변동하는 경우에 대한 셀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디로 가냐면 가상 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로 갑니다. 자, 어, 추가를 하나 눌러요. 그렇게 나오겠죠? 이름이 뭐로 정하라고 했었냐? 여기 이익률 증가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나리오 이름은 이익률 증가, 아, 이익률 증가 이렇게 되겠죠? 변경 셀은 여기 이렇게 얘가 체크가 되어 있죠. 얘는 결과 셀이에요. 결과. 얘가 어떻게 변화되느냐에 따라서 이쪽이 결과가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경 셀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는 에프 사로 이렇게 어, 절대로 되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상대로 되어 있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이렇게 절대로 되어 있죠. 그죠? 네, 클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변경 금지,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러면 얘가 변화되는 값보다 적어줘야 돼요. 자, 여기 영 점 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삼십오 퍼센트니까 여기는 영 점 삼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확인을 누르셔도 되고요. 추가를 누르셔도 돼요. 확인을 누르시면 아까 첫 화면으로 돌아가시고요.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하냐, 여기에 추가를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시나리오 이름은 이제 뭐 이익률 감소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익률 감소. 자, 변경셀은 당연히 얘가 변경되는 거죠. 얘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로 감소되었을 때에 대한 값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다시 여기 이렇게 클릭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자, 확인. 자, 여기는 얼마 돼 있죠? 이십오 퍼센트로 돼 있으니까 여기 영 점 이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추가할 내용은 없죠. 추가할 시나리오가 없단 말이에요. 그다음 확인. 자, 그럼 두 개가 이렇게 화면에 보일 겁니다. 기다려보죠. 자, 이제 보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합니까? 그냥 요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병합, 두 개를 병합하는 게 아니고요. 예, 요약, 요약. 편집은 내가 잘못 값을 넣었다 할 때 편집 눌러서 그 값에 다시 여기다가, 예, 이렇게 잘못 셀 선택했거나 이럴 때 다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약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때 여기 변경 셀이 있네요. 자, 요약. 자, 여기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 종류가 있죠. 시나리오 요약이고요. 아직 우리 피벗 테이블 보고서 배우지 않았으니까 나중에 이걸, 이, 이것을 피벗 테이블 형태의 보고서로 바꿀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종류는 두 가지가 있다. 필기에서. 자, 결과 셀은 어떤 거예요? 얘가 변경되면, 변동되면 얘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클릭. 그리고 확인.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관리자 가서 볼까요? 여기서. 예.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는, 요약 보고서는 시나리오, 시나리오 관리자 시트 바로 앞에 위치시키시오. 여기다 위치가. 만약에, 예, 뒤에 위치시키시면 드래그해서 이렇게 위치하면 됩니다. 자, 누르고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해보시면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변경셀의 결과셀의 이름들이 정확하게 지정된 이름대로 되어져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어, 제가 만든 결과물이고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확인해 주십시오. 간단하죠? 그죠? 물론 조금 복잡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거의 이 정도로 나올, 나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정도로만 쓰면 되거든요. 자, 데이터 표. 자, 데이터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 예, 지금 아르바이트 급여가 있습니다. 시급은 오천오백 원이고요. 예를 들어 근무 시간이 열 시간이면 얘는 급여 합계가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얘를, 어, 열 시간이 할 수도 있고 다섯 시간을 할 수도 있고 뭐 이십 시간을 할 수도 있고 이십오 시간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 근무 시간에 따라서 또는 시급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한번 예측해 보자 이거예요. 여기가.
자, 이럴 때 여기에서는 자, 이렇게 합니다. 클릭하고 요 시급을 여기에다가 가져옵니다. 네, 급여 합계를 가져옵니다. 급여 합계. 자, 급여 합계를 여기다가 가져옵니다. 자, 이꼴 하고요. 요 급여 합계를 딱 클릭합니다. 이게 거기다 계산식이거든요. 지금 계산식. 그죠? 예, 계산된 요 계산값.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쭉 그냥 범위를 잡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제가 범위를 잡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가상 분석에서 데이터표를 누를 거예요. 자, 데이터표 기능을 이용해 시급과 근무시간 변동에 따른 급여합계 변화를 영향을 계산하시라고 했어요. 행 입력, 행 입력셀, 한 행 방향에 대한 입력셀, 그 다음에 열 방향에 대한 입력셀을 우리가 찾아서 하, 하게 되면 됩니다. 행 입력셀은 뭐예요? 행이 한 행에 적혀져 있는 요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는 시급이거든요. 시급. 열 방향에 대한 것은 이제 열 방향으로 우리가 입력하게 됐죠. 그러니까 십, 십오가 여기 이렇게 클릭하고 확인. 그러면 얘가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죠. 이게 끝이에요. 여기서, 여기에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여기에서 데이터표에서 이제 우리가 행 입력셀과 열 입력셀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행 방향으로 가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행 방향. 자, 행 방향으로 가는 것은 여기에다가, 열 방향으로 가는 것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여기 이렇게, 자, 여기에 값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밑에 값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요거는 이렇게. 자, 시급은 이렇게 행 방향으로 가죠. 그죠? 시급은 여기 행 방향으로 갑니다. 시급은 행 방향으로 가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시급은 어디에? 여기 행 방향에다 넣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열 방향으로 가는 것은 네, 이렇게 가죠. 이때는 근무 시간이겠죠. 근무 시간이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요것만 잘 확인해 보시고 예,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자, 급여 합계에 대한 이 부분은 그냥 오만 오천 원 쓰는 것이 아니라 계산식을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계산식. 그래서 전 얘를 그대로 연결하여 얘다 사용했습니다. 이거라고 요 셀을 누르면 바로 값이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값 찾기라는 부분을 가겠습니다. 목표값 찾기. 음, 자, 이거는 결과고요. 자, 이거 결과. 아, 자동차 판매 현황표에서 크루즈의 월 납입금이, 크루즈에 대한, 크루즈에 대한 월 납입금이 요 값이, 요 값이 오십만 원이 되려면 상환 기간이, 상환 기간이 여기가, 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 찾기 기능을 이용하여 계산하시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확인해 보면, 자, 월 납입금이 이게 되려면 상환 기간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 찾기 기능을 이용하여 계산하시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화살표로 표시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월 납입금 크루즈에 대한 거 요거네요. 그죠? 여기가 상환 기간이 얘가, 예, 지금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 찾기 기능을 이용하여 계산하시오. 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쉽습니다. 그냥 요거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 경우는 자, 여기는 얘를 클릭할까요? 월 납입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가상 분석에서 목표값 찾기. 자, 수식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수식셀을 입력하는 거고요. 자, 얘가 얼마가 되려면, 자, 여기에 수식셀 월 납입금이 찾는 값, 찾는 값. 자, 요 찾는 값은 요게 되려면, 자, 이 찾는 값에는 셀을 지정하는 게 아니라 직접 값을 지정하시는 겁니다. 직접 값. 셀을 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값을 바꿀 셀. 이렇게 얘를 순서대로 잘 지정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했고, 여기는 뭐가 들어가죠? 얼마가 오십만 원이. 값을 바꿀 셀은 뭐가 되죠? 상환 기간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이를 클릭하고 확인. 자, 그럼 얘가 확인. 이건 결과물이고요. 예, 얘는 이걸로 바꾼 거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것도 그렇고 데이터 표도 그렇고 시나리오 관리자도 마찬가지로 이 세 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몇 가지 우리가 너무 쉽다 보니까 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생기고 소홀히 하다 보니까 나중에 헷갈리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잘, 어, 처리만 해주신다면 어려운 부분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